최근 한덕수가 중대한 혐의로 법정에 섰습니다. 그가 받는 죄목은 단순한 직무 소홀을 넘어 나라의 근간을 흔드는 내란 방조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당시 그는 국가 운영의 핵심에 있었다. 그런 위치라면 위험한 움직임이 보였을 때 가장 먼저 제동을 걸어야 했습니다. 하지만 수사 결과는 정반대의 방향을 가리켰고 계엄 선포 과정에서 이상한 정황들이 있었습니다. 문서가 뒤늦게 만들어진 흔적, 절차적 문제를 덮으려 한 움직임, 그리고 설명이 맞지 않는 발언들이 반복되면서 결국 그는 내란 우두머리 방조, 중요 임무 종사, 위증까지 여러 혐의를 안게 됐습니다. 특검은 그의 행동이 국가 시스템을 무너뜨릴 수 있는 심각한 위험이었다고 판단했고 국민 전체가 피해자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 책임을 무겁게 봤습니다. 그래서 구형된 형량은 징역 15년. 이 사건의 무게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숫자입니다. 하지만 정작 본인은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. 계엄에 찬성한 적도 없고 도운 적도 없고 문서 자체를 본 기억도 없다고 말합니다. 기억이 불분명하다는 이유로 핵심 질문이 계속 비껴가는 모습도 이어졌습니다. 이제 남은 건 재판부의 최종 판단만 남았습니다. 이번 판결은 한 사람의 유죄무죄를 넘어서 권력을 가진 자가 위기 상황에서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지를 가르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. 결국 역사는 묻는다. 위기의 순간 당신은 무엇을 선택했는가? 15년도 너무 적은 것 같은데 최소 실형으로 15년은 나와야겠죠? 동의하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